안녕하세요. 김상무가 간다의 김상무입니다. 좀 부었죠? <laughs> 저는 지금 토요일 아침 새벽까지는 아니지만 오늘 무안에 출장을 가야 돼서 오늘 전라남도 도지사배가 있어요. 그래서 무안에 출장을 가야 돼서 지금 일찌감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가족 찬스를 써서 고속버스 터미널로 가서 버스를 타고 4시간 정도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무안에는 또 무슨 일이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저는 지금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에 나와 있어요. 오늘 전남 도지사배에 행사가 있어가지고 아침 일찍 전북 무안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좀 부었네요. <laughs> 오늘 버스를 타고 4시간 반을 이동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부지런히 열심히 가서 전남 도지사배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일찍 이 고속버스 터미널에 오니까 굉장히 새롭네요. 사람들이 주말이라 그런지 꽤 많이 있고요. 여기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기분이가 좋습니다. 물론 금요일을 지나 토요일 주말엔 쉬고 싶은데 어쩔 수 없죠. 먹고 살려면. <laughs> 네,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도 여행이라고 하니까 어떤 가방을 들고 다닐지 어떤 짐이 있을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짐은 바로 짜잔, 이 가방 하나입니다. 달랑 한 개. 약간 요즘 친구들 말로는 테토녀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1박 2일이기도 하고 여행 다닐 때 짐 많으면 피곤하게밖에 더 하겠어요. 그래서 최소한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가방 하나에 지금 차에서 건조하니까 요즘 목이 많이 안 좋아서 마스크 하나 준비했고요. 그리고 약간 컨셉 스토너, 저의 이번 여행의 파트너입니다. 장거리 가야 되기도 하고 그냥 짬짬이 책을 보고 있어서 이번 여행은 이렇게 마스크, 스토너, 그리고 이 가방이 아마 손 사면 주는 가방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 가방으로 저의 여행을 단촐하게 준비해 봤습니다. 이제 5분 후쯤이면 출발할 것 같아요. 이제 또 공기 좋은 무안에서 뵙도록 하죠. 정신없이 자고 일어나니까 벌써 무안 터미널 도착을 했습니다.
한 3시간 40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와, 오늘 날씨가 엄청 덥네요. 한 느낌으로는 40도 이상 느낌? 아주 강렬한 태양이 느껴지는 그런 하루입니다. 자, 지금 굉장히 역시 시골이라 그런지 좋아요. 한적하고. 이제 대회장으로 이동을 해야 되고요. 저도 이제 대회장 가기 전에 근처에 아무것도 먹을 게 없대요. 그래가지고 이 근처에서 식사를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터미널 들어오자마자 시장이 보이더라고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일하러 가야 되지만 잠깐 구경. <laughs> 아, 이렇게 신기한, 이야, 이런 것도 있고요. 네, 이렇게 시장이 바로 터미널 옆에 붙어 있습니다. 아, 저는 이제 허기를 채우고 대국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무안 국민체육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늘 여기서 바둑대회가 열리는데요. 제21회 전남도지사배 전국 바둑대회가 열리는 곳입니다. 체육관이 굉장히 좋아요. 날씨도 굉장히 더워요. <laughs> 체감으로 한 40도 정도 느껴지는데, 자, 체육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우리 아이들도 되게 많이 와 있고요. 아직 시작 시간 전이어가지고, 네, 아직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열심히 준비를 해주고 계십니다. 막 돌아가지 말고. 자, 드디어 대국장. 대국장 아니고요. <gasps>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죠. 자, 오늘 이 대국장을 꽉 메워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대회를 하게 됐습니다. 안녕. <laughs> 제21회 전라남도 도지사배 전국 바둑대회가 펼쳐지는 무안군입니다. 지금 여기 순천고등학교 학생들 교복도 좀 보이는 것 같고요. 네, 오늘 심판위원장으로 박병규 심판위원장님이 오시네요. 자, 이렇게 대진표들이 쭉 붙어 있습니다. 미리 신청을 해서 이렇게 대진표 미리 추첨을 통해서 대진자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학부모님들은 저 위에 2층 스탠드석에서 대기를 하시고요. 이렇게 아이들은 밑에서 바둑대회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재밌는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 하루를 보내고 이제 둘째 날 다시 경기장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첫날 지방은 보통 1박 2일로 진행을 많이 하거든요. 첫날에 이제 많은 사람들은 끝이 나고 오늘은 이제 중요한 결승전, 이렇게 작은 판들이 남아 있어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복도를 따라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보통 지역대회는 이렇게 체육관에서 진행이 많이 되고 있어서요. 자, 지역 체육관을 활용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대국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와는 다르게 이제 사람들이 많이, 바둑 판수가 많이 줄었죠? 이제 주요 판들 마지막 승부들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 주요 대국들은 이렇게 중계되는 대국들도. 네, 안녕하세요.
나는 팬인데.
아, <laughs> 안녕하세요.
해설할 때 많이 봤어요.
네. 네. 아, 제가 아직까지 그래도 <clears throat> 인기가 있나 봅니다. 알아보시네요. 자, 여기가 이제 주요 대국들을 이렇게 중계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들 대회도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기가 전국 최강부, 최강 단체전. <laughs> 모자이크 처리.
모자이크 처리.
<laughs> 여기도 최강 단체전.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이제 전남 시군 단체부인데 사실 조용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저기서 대국을 하고 계신 분이 한번 쭉 보시면 아실 수도 있어요. 이분이 바로 누군지 알아보시겠습니까? 이세돌 구단의 누나, 여자 바둑 강자죠. 이세나 씨입니다. 지금 지역 대회에서 대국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직접 보지 못했지만 굉장히 세다고 들었어요. 자, 이렇게 단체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누군지 아시겠어요? 김희중 사범님이십니다. 요즘 아마대에 가면은 언제 어디서나 뵐 수 있는 바둑을 너무 즐기고 계시는 모습이십니다. 아마 강자시죠? 조민수 사범님 지금 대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선수가 누군지 아시겠어요? 권효진 프로 딸입니다. <laughs> 지금 순천 중고등학교 바둑 대회 학교에 지금 재학 중이고요. 지금 친구들 단체로 단체전을 나왔네요. 지금 대회 중에서 좀 가까이 못 가고 떨어져서 조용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바둑대회가 지역마다 정말 많이 펼쳐지고 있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바둑을 즐기면서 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최강부 우승 트로피랑 단체부 우승 트로피, 상금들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조금 더 다양한 사람들이 이 바둑대회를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좀 똑같은 그런 대회보다는 좀 축제 같은 대회들이 많이 생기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21회 전남도지사배 전국 바둑대회 현장이었습니다. 네, 이번에 전남도지사배 저희 심판위원분들을 제가 모셨습니다. 굉장히 지금 바르게 서 있죠? <laughs> 약간 컨셉인데, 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K바둑 시청자 여러분. <laughs> 허영락 프로기사 5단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K바둑 시청자 여러분. 저는 김정현 2단입니다.
김정현이다. 네. 사실 두 분은 아마추어 시절이 좀 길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대회가 굉장히 약간 고향 온 느낌?
맞아요.
<laughs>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그렇게 오다가 이렇게 심판위원, 이젠 좀 프로가 돼서 이런 모습으로 왔을 때 느낌이 어때요?
<laughs> 안 그래도 바둑 관전하는데 옛날 생각 많이 났어요. 예전에는 되게 마음 졸이면서 여기 왔었는데 지금은 너무 마음이 편해서 좋아요.
진짜 옛날 생각나고 참 느낌이 새로울 것 같아요. 허영락 프로가 곧 유튜브를 한다는 소식이 있어요.
<laughs> 여기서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이참에 좀 PR.
공개. 네.
<laughs> 어떤 걸 담아볼 계획이에요?
일단 바둑을 통해서 많은 컨텐츠를 해볼 생각인데요.
네.
좀 남들이 하지 않았던 좀 색다른 거를 구상을 하고 있고요.
오.
네, 채널명은 허영락 대리.
허영락 대리.
네.
아, 대리를 시작해서 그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 허영락 대리라는 영화에서 주인공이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아세요?
몰라요.
알지?
아무도 모르는데?
몰라요. <laughs> 모르겠네요.
<laughs> 아무도 모르는데?
그 영화 독전에 그 유행어였어요.
아, 독전. 아, 어.
허영락 대리가. 그래서 그거를 따서 만들어봤어요.
아, 나는 되게 극 아이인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나 봐요.
딱 중간 경계선에 있어요. <laughs>
그러면 K바둑에서 해설할 생각 없어요?
있어요.
아, 진짜?
아, 좋아요. 언제든지 열려 있어요.
섭외 성공.
<laughs>
<laughs> 김정현 프로 이제 막 제대해서 이제 시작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약속을 하세요. 언제쯤 어떤 데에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내 모습을 보여주겠다.
지금 당장은 아직 부족한 게 많아서 당장은 이제 성적 내기는 힘들겠지만 이제
네. 왜 안 돼요? 당장? 당장 내면 안 되나? <laughs>
1, 2년 후에
1, 2년 후에 어디서 어느 대회에서?
일단 바둑리그를 1차 목표로 두고 이제
K바둑 때 얘기해야 된대잖아. <laughs> 썩팔 얘기해.
일단 K바둑에서 이제 유명한 쏘팔포산으로 이제 2차 목표.
명인전도 있어요.
명인전.
명인전.
<laughs> 아, 어떻게 됐어요?
이번에 명인전 한번 출전했었는데 네, 아쉽게 떨어져가지고.
아, 진짜?
네, 너무
누구한테? 생각해야 돼? 누구한테 졌는지? <laughs>
네, 명인전, 쏘팔포산, 네, 각종 K바둑.
이거 방송 올라가니까 약속 지켜야 돼요.
네?
<laughs> 우리 유튜브 올라가니까. 자, 그러면 정말 두 분의 대활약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리 K바둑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K바둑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둑이 재밌다. K바둑.